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삼십 개월 동안 그렇게 운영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들의 정책 목표는 그 아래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스물다섯 건을 과제를 발굴해서 추진하는 거로다가 그렇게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.
규제혁신 추진 절차로는 관계기관과의 의견 청취 간담회 개최 및 온라인 플랫폼 운영을 통해 소상공인과 기업, 노동시장의 애로사항을 수렴하여 규제혁신 과제를 적극 발굴하고 필요시 관련 부처의 법령 개정 건의와 자치법규 등 개정을 추진하는 등 규제 개선을 도모하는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
금년도서부터 유관기관하고 협의 중이하고 건축 행정 시스템을 활용해서 접수되면 바로 온라인으로 연결을 해서 인허가라든가 협의 과정을 통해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방법을 유관기관하고 협의를 하겠습니다. 약 이렇게 되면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가 단축될 거라고 보여집니다.
하여튼 이렇게 귀한 말씀 해주시고 또 이렇게 참석해주신 우리 외부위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공무원들도 늘 저 근무하면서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. 어, 타성에 젖어서 우리가 할 것이 아니라 한번 과감하게 오십팔 일 걸리는 거, 어, 올해는 사십 일에 해보고 내년에는 한번 삼십 일에 처리해보자. 그리고 최종적으로 일, 이 년 뒤에는 십오 일, 처리 기한이 십오 일에 처리해야겠다 하는 그러한 구두 목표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